오늘은 20일차였습니다. React 숙련주차 이틀차였고요. 오늘은 이제 내일부터 Redux에 대해 깊이 들어가기 전에 이제 React의 hook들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오늘은 hook 공부를 좀 중점으로 했었고, 네, hook 공부하다가 멘탈이 훅 가서 너무 힘들었던 하루였습니다. 너무너무 지쳤었고, 피로도 너무 많이 몰려와서 오늘은 그 모든 멘붕과 몸의 컨디션 붕괴까지 합쳐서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코드를 보다가도 정말 이상하게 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컨디션 관리가 <laughs> 정말 중요하구나라는 걸 이날 느껴서 이날은 조금 오래 안 하고 간단하게 마무리하고 내일 늦잠을 자려고 계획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있고, 그래서 오늘 제가 공부했던 dependency 그리고 Redux, useEffect, useCallback, useMemo 이런 것들 다 발표해서 나누는 시간 가졌고요. 그다음에 그 전날 Redux 배웠던 거를 다시 제가 공부해서 복습하는 차원에서 발표도 하면서 머릿속에 조금 집어넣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식으로 front study에서 제 몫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할당한 공부는 다 끝나갑니다. 그래서 모듈과 context API, 라우터 관련해서 제가 조금 공부해가지고 이건 이제 일요일 되기 전에 다 나누려고 하고 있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하고 있는 거에서 challenge 마무리했고, 그다음에 Redux 관련해서 공부를 좀 복습을 했습니다. 하고 아까 이야기했듯이 발표를 했고, 발표를 할 때까지만 해도 제가 잘 할 거라 생각을 해서 바로 이제 Redux 실전 예제, 그러니까 작은 예제 실습을 했는데, 네. <laughs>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완전 두들겨 맞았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이 시간까지 실습까지만 하고 내일 다시 이거를 뜯으면서 Redux를 사용했을 때 데이터 흐름, 이게 왜 이렇게 되고 왜 저렇게 되고를 좀 이해해 보려고 해요. 원래는 이제 제가 다른 Redux를 공부하신 분들한테 Redux에 대해서 들었을 때 이거는 공식적으로만 사용하면 된다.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여기서 단어만 바꾸는 식으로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라고 제가 들어서 정말 딱 그렇게 생각하고 했더니 이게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이거를 제가 여기서 이걸 썼을 때 이 데이터가 어떻게 흘러가겠구나라는 이해 없이 구문을 쓰면 정말 큰일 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 이거를 한번 제대로 뜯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깨달음이 많았던 하루였습니다. 그리고 얘는 왜 자꾸 들어있는 거지? 강의는 계속해서 듣고 있고 오늘 하루 마무리하자면 오늘은 뭔가 힘든 게 많았던 하루, 공부하면서 스스로한테 실망도 많이 하고 몸도 받쳐주지 않아서 제가 웬만하면은 책상에 앉아있을 때 졸아본 적이 거의 없는데 진짜 학교 다닐 때부터 지금까지 오늘 처음으로 눈이 감기는 거를 딱 느꼈습니다. 그래서 체력이 못 받쳐주는구나 해서 오늘은 낮잠도 중간중간 자고 저녁에 또 중간중간 누워있으면서 컨디션 관리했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3주 동안 지내오면서 하루를 좀 마음 잡고 쉬고 그런 적이 없었는데 그런 시간도 가지는 게 좋겠다, 가지는 게 맞겠다라고 좀 나름의 기준이 세워져서 이제 그런 것도 잘 챙겨가면서 하려고 합니다. 사람이 번아웃이 오지 않게. 오늘은 너무 힘들었던 날이었고 그래도 오늘 자고 내일은 일요일이니까 조금 늦잠 자면서 컨디션 챙기고 말랑말랑해진 머리로 돌아와서 리덕스를 다시 부셔보려고 합니다. 어쨌든 여기까지 주특기 React 숙면 이틀차였습니다. 끝.